이 사건이 정말 심각한 상황으로 번져가고 있는데요. 최근에 또 뉴스를 보니까요. 피해자 측 대리인과 관련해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런 소리가 들리던데 어떤 상황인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대리인으로 세우신 분이 이제 피해자 층에서 세우신 분이 김한민 씨인데, 그러니까 김한민 씨가 본인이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걸로 좀 비판하고 싶진 않고, 대부분의 이십 대 남성들이 이번에 그 포항 방화 사건 피해자들을 후원을 했는데 대리인으로 이제 김한민 씨, 그러니까 보통의 이십 대 남성들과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김한민 씨가 이게 대리인으로 세워진 것 자체가 저는 맥락에 맞지 않고 이것이 어, 대형 환불 사태를 부른 저는 사태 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좀 김한민 씨가 어떤 분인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김한민 씨는 어, 과거 이제 게임 개발자 연대 대표 겸 사무국장이자 아이티 노조에서 부위원장을 맡고 있었던 분이고요. 과거부터 이제 여러 논란의 중심에 섰던 분은 맞아요.
음,
특히 이제 과거 에스엔에스에서 어, 일부 발언들이 좀 논란이 됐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기부하는 걸로 뽕 채우는 집단이라면서 기부자들을 비난하는 듯한 발언을 하면서 어, 많은 분들의 공분을 샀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이런 논란이 있는 게 모금 활동에도 좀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예, 이 논란이 확산되면서 최초에 이제 기부를 했었던 베스티안 재단의 후원 철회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이제 급증을 했고요. 그 베스티안 재단은 어쨌든 기부금, 지정 기부금 단체이기 때문에 정당한 사유로 후원을 철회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후원 철회를 받아줘야 되거든요. 후원 철회 안 받아주면 이건 불법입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베스티안 재단에서는 현재 오천 명이 넘는 분들이 후원을 철회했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고요.
음,
이게 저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고 순수한 마음에서 그냥 이제 도움을 주려던 분들의 선의가 이용당했다는 느낌을 지금 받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사건이 좀 정치적으로 좀 이용되는 것 같다라고 지금 후원자분들의 생각을 하신 것 같, 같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피해자 측의 반응은 어떤 상황인가요?
피해자분들은 일단 당혹해하는 모습이에요. 뭐 단순히 도움을 받고자 했을 뿐이라면서 해명을 나섰지만은 어쨌든 대리인으로 내세운 분께서 지금 대부분의 후원을 책임졌던 이십 대 남성들과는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 그리고 어쨌든 본인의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간에 기부를 하는 분들에 대해서 과거에 비하했던 발언까지 다시 재조명이 되면서 여론이 악화일로를 지금 걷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음, 네.
특히 이제 피해자의 형이 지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우리는 그저 도움을 필요했을 뿐이다, 이런 정치적 논란에 휘말리고 싶지 않다라고 호소했지만 현재 상황을 되돌리기는 좀 역부족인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김한민 씨의 과거 행적이 조금 더 있으면은 이야기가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어쨌든 이제 뭐 김한민 씨 입장에서도 억울한 부분이 있겠지만은 과거에 이제 본인이 했던 발언이 많이 이렇게 재조명이 되게 됐는데요.
네네.
김한민 씨는 과거에 이제 일부 극단적인 페미니즘 성향의 발언으로 지금 알려져 계신 분이고, 게임 업계에서도 여러 가지 논란의 대상이 되셨던 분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과거에 이제 특정 게임의 캐릭터 디자인을 두고 성차별적이라고 비판한 적이 있는데 이 때문에 게임 커뮤니티에서 큰 반발을 샀고요. 당연히 이제 게임 커뮤니티는 대부분 이제 이십 대 남성들이 주로 하는 커뮤니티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 좀 각을 세워왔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음,
에스엔에스에서 종종 이제 논란의 소지가 있는 발언이 올라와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과거 행적들이 맞물리고 하필 이제, 어, 기부를 많이 하셨던 선한 영향을 끼쳐셨던 분들이 이십 대 남성이다 보니까 내가 기부했던 기부 대상의 대리인이 이런 발언을 한다고 하면은 어쨌든 내 가치와 내 생각과 의견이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못 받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대형 환불 사건으로 지금 번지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물론 이제 페미니즘과 관계없이 피해자를 도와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순수한 의도로 시작된 모금인데 이 김한미 씨를 띄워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지금 의혹까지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정치적 변질화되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환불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음, 네.
특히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보자면은 과거 이제 김한미 씨의 과거 행적과 발언이 여러 문제를 낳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피해자 측의 뭐 대리자 요, 대리인 요구를 지금 요구를 계속 어, 기부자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음, 어, 연구원님이 보시기에는 이 사태가 조금 어떻게 전개가 될 것 같으신지요?
그러니까 후원 철회는 이미 몇천 명까지 됐고 에스엔에스에서 태그를 달아서 이 사건에 대해서 널리 알리자는 분들이 지금 많기 때문에 베스티안 재단 측에서 지금 곤혹스러워하고 있거든요.
네.
어, 순수하게 피해자를 돕고자 했을 뿐이라고 지금 해명을 하고 있지만 후원 철회가 지금 대규모로 이루어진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더 지금 이게 후원금이 전달될지는 지금 미지수인 그런 상황이고, 결국 이 사태의 최대 피해자는 화상을 입은 피해자들이다.
네.
그리고 이제 그 가족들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저 도움이 필요했을 뿐인데 어, 본인들의 오판이라고 하긴 좀 그래요.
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부분 기부했던 분들과 반대 성향이 되시는 분을 대리인으로 세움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논란에 휩싸여서 후원 철회가 된 상황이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안타까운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원자 지정이 조금 더 신중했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김한미 씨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나중에 추후에 어, 본인의 입장을 일부 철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긴 했으나 어쨌든 본인이 어, 성급하게 아, 포항 피해자의 어, 대리인을 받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대규모 환불 사태를 생각하지 못했다고 하면은 그건 역시 본인의 좀 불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